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바울. 스데반 집사가 돌에 맞아서 순교할 때 사람들의 옷을 대신 맡아준 사람 기억나? 맞아, 사울이야. 사울은 다른 이름이 있었는데 바울이야. 사울은 히브리 말, 바울은 그리스 말이야. 바울은 집안도 좋았고 좋은 선생님 밑에서 공부할 정도로 똑똑했어. 로마와 그리스 학문에 뛰어났고 성경도 많이 알고 있었지. 바울은 정말 부러울 것이 없는 사람이었어. 그래서 아직 청년인데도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어. 바울은 스데반 집사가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에 돌에 맞아서 죽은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그리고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스데반 집사처럼 죽어야 한다고 생각했어. 뭐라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일 수 있어? 바울은 대제사장에게 찾아가서 예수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오겠다고 했어. 그러고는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을 잡아들였지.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더 이상 예루살렘에 있을 수가 없었어. 그래서 다른 마을이나 멀리 다른 나라로 흩어졌어. 비록 바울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가기는 했지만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전했어. 그곳에서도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났어. 예수님의 제자들이 다른 곳에서 복음을 전한다는 소식을 들은 바울은 대제사장을 찾아갔어. 바울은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모두 잡아들여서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했어. 대제사장님, 제가 다메섹으로 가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바울은 자신만만했어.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몽땅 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지. 바울은 이런 마음을 잘 알고 있었던 대제사장은 다메섹으로 바울을 보냈어. 바울은 사람들을 이끌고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을 잡기 위해서 출발했어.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계속 올라가면 다메섹이 나와. 다메섹에 거의 다 도착했을 무렵이었어. 어, 갑자기 하늘에서 강렬한 빛이 비추더니 바울을 감쌌어. 바울은 눈을 뜰 수가 없어. 땅에 엎드렸어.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왔어. 바울아, 바울아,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바울은 대답했어. 누구시기에 제가 핍박한다고 하십니까? 하늘에서 다시 소리가 들렸어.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바울은 믿을 수가 없었어. 뭐라고? 예수라고? 예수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너는 일어나 다메섹으로 가라. 거기에 내가 해야 할 일을 알려줄 사람이 있을 것이다. 빛이 사라졌지만 바울은 눈을 뜰 수가 없었어. 사람들이 바울을 부축해서 다메섹으로 데려갔어. 삼 일 후에 아나니아가 바울에게 찾아왔어. 하나님이 나를 여기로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 당신을 택했다고 하셨습니다. 아나니아가 기도를 하자 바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져 나가더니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어. 그 이후 바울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전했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 우리 친구들아, 어떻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괴롭히던 바울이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었을까? 맞아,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이야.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들이 이렇게 변해. 왜냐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니까. 선생님과 함께하는 기도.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사람이든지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변하나 봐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만나길 원해요. 우리 친구들이 바울처럼 예수님을 전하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